할렐루야. 저희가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혹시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 그리고 또 위기의 순간이 있으셨습니까? 만약 그런 순간들이 있었다라면 나는 그 힘들었던 순간, 그리고 또 그 위기의 순간에 어떻게 반응을 하셨습니까? 오늘 본문은 애굽에서 이 노예 생활을 하다가 모세의 인도로 출애굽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은 위기 순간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앞에는 홍해 바다가 있고, 그리고 그 뒤에는 그들을 추격해 오던 애굽 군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일 절은 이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을 다음과 같이 생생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바로가 가까이 왔고 이스라엘이 눈을 들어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눈을 들어서 그들이 보았을 때 애굽 사람들이 그들의 뒤에까지 추격해 왔습니다. 이런 급박한 상황에서 본문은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심히 두려워하여, 이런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다라는 것은 그냥 좀 무서워하였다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두려움에 사로잡혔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사람은 두려움에 한번 사로잡히기 시작하면 벗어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이 창조주이자 통치자이시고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저희와 함께 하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을 고려해 볼 때 분명 두려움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이 이스라엘은 두려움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이 두려움 가운데 긴급한 위협의 상황을 느끼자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려움에 사로잡힌 이 사람들이 부르짖었던 이 부르짖음은 그냥 단순한 부르짖음이 아니라 성경의 이 용례들을 고려해보면 원망의 부르짖음이었고 하나님에 대한 반역의 부르짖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말 절박한 상황에서 이들의 민낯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두려움이 생긴 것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두려움이 생겼을 때 어떻게 풀어가는가가 매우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이 하나님에 대한 원망 가운데 하나님께서 침묵하시자 이제는 주님의 종인 모세, 그 모세를 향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음의 공포 앞에서 격렬한 표현을 하기 시작했고 심지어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애굽 사람들을 다시 섬기는 것, 그러니까 곧 노예 생활이 차라리 낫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것은 생각할수록 기가 막힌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혹독한 노예 생활로 인해 하나님께 자신들을 노예 생활에서 건져달라고 부르짖었었고, 심지어 그들은 유월절 장자 사건을 통해 죽음을 넘어가는 은혜를 경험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통해 당당히 출애굽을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들은 지금 모든 것들을 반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음을 극복했던 자들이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히고 노예 생활을 벗어났던 자들이 노예 생활로 돌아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며, 당당했던 자들이 두려움에 매몰되었고, 무엇보다 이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차라리 이제는 애굽 사람을 섬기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어이가 없는 반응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언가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자신들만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러한 말씀들을 살펴보면서 결국 내가 무너지고 발가벗겨진 것 같을 때, 바로 그때 그 순간에 무엇을 붙드는가가 믿음이라는 것을 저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일이 이렇게 될 것이라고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바로와 그의 군대를 물리침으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이라는 그 목적까지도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 가운데 오직 자신들의 안위가 전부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보다 상황의 어떠함, 그리고 그 나의 어떠함이 중요했다라는 것이죠. 물론 내가 처한 상황 그리고 나의 나됨을 가벼이 여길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 그것을 극복하고 넘어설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렇게 그들이 그렇게 당당하게 이 출애굽기 십사 장 팔 절에서 나아갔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믿음이 아니라 그들은 마치 눈을 가리고 귀를 막은 것처럼 여전히 자신들이 처해 있는 상황과 자기 자신에게만 집중을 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시며 그것에 따른 결과와 하나님의 목적과 그리고 순종할 능력도 그들에게 주셨는데, 그럼에도 기어코 그 아담과 하와가 자신들의 욕심과 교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짓밟고 어긴 것과 같은 행위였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은 현실에서는, 그리고 이 위기의 순간에는 전혀 작동되지 않는 믿음이었고, 사실 이것은 믿음이 아닌 불신앙이었습니다. 단순히 원망이 아니라 이 위기 상황, 그러니까 나의 모든 것이 드러나는 이 절박한 상황에서 이들이 보였던 반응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한 불신앙이었습니다. 이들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으며 그리고 이들은 무엇을 붙들었는가를 이들이 처해 있는 위기 상황을 통해 모든 것이 드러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함께 정리해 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이 위기 상황에서 무엇을 붙들고 계십니까? 끊임없이 변하고 요동치는 나의 이 마음 가운데, 그리고 사실은 나 스스로도 신뢰할 수 없는 이 어려운 나의 마음 가운데 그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그리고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나의 마음을 두고 계십니까? 모든 것을 놓아버리고 싶을 때 유일하게 놓지 못하는 그것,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위기를 극복하고 일어나 나아가시는 그러한 잠실새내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오늘 본문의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모세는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이 십삼 절의 표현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그러니까 이 모세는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든지 그들의 원망과 그들의 불평과 그들의 그 주장에 대해서 요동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요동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모세는 어떻게 행동을 했느냐? 문제의 핵심인 두려움을 파악했고, 그래서 그들에게 먼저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나서 이 두려움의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고 있습니까? 그냥 말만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놓고 계속해서 십삼 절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가만히 서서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만히 서서라는 말은 이 원어의 의미들을 살펴보면 여기서 먼저 가만히라는 말이 단순히 조용히 있는 것이 아니라 새겨보면서 침묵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세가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가만히 서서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냥, 그냥 정말 가만히 아무것도 하지 말고 있어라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마음으로 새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서 가만히 서서를 이야기할 때의 서서는 힘없이 무기력하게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위치를 잘 잡고 자리매김을 할 때 그러한 서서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종합해보면 이런 것이죠. 모세는 두려움에 대해서 첫 번째로 무엇인가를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 자리매김을, 위치를 잘 잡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가만히 서서라는 표현의 진짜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도대체 모세는 무엇을 마음에 새기고 그것으로 인해 무엇으로 자리매김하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가만히 서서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로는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이러한 표현입니다. 이 모세는 계속해서 가만히 서서라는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원어의 의미와 문맥을 고려할 때 이 표현에서 나타나는 구원은 여호와의 구원이자 곧 전쟁을 통한 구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구원은 다양한 각도에서 여러 의미를 부여할 수 있겠지만 지금 이 오늘 본문에서는 원수를 부수시고 대적의 손에서 건져내시는 그런 전쟁을 통한 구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십삼 절의 마지막에서는 덧붙여서 오늘 이후로는 너희를 위협하는 애굽 사람을 영원히 볼 일이 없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구원은 그저 나의 감정만을 다스려주는 그런 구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구원은 실제로 능력 있게 우리의 삶에서 역사하시는 구원이고, 그렇기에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는 것은 나의 죄를 용서하고 화목케 하신 것뿐만 아니라 동시에 이 사단을 그리고 나의 대적을 철저하게 박살내셨다라는 승리의 소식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긋지긋한 압제자들로부터 그들을 완전히 해방시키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날의 저희 역시 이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으로 매일의 삶에서 승리와 기쁨을 맛보게 하십니다. 그렇다면 나는 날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인해 인생의 위기에서도 승리를 선포하며 그러한 승리를 맛보고 계십니까? 몇 번을 넘어져도 신자가 주저앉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저희는 이미 승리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승리가 보장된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여나 나의 팍팍하거나 고통스러운 현실 때문에 이 승리가 와닿지 않거나 믿겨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사람들에게 이 마지막 십삼 절, 십사 절은 다시 한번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 당신의 자녀를 위해 직접 싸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내가 할 것은 그저 그것을 보고 마음에 새기며 내가 있어야 할 곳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내가 직접 싸워서 승리를 맛본다라는 것이 아니라 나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지만 나의 현실은 바뀐 것이 없는 것 같지만 주님이 승리하신 그 승리를 바라보며 마음에 새기고 그것으로 인해 그 승리를 나의 승리로 여기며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내가 변한 것이 없는 것 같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그 주님의 십자가 부활을 그리고 그 주님의 승리하심을 마음에 새기며 그 주님의 승리를, 예수님의 승리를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나의 등 뒤에 하나님이 계시며 그 하나님이 영원토록 나의 믿음 가운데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변화이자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믿음으로 이 땅의 현실을 그리고 삶의 위기를 살아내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여전히 바뀐 것이 없는 것 같지만 내가 그 승리하는 믿음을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서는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이제부터는 나와 함께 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오늘 본문에서 나타난 두려움의 문제는 어떻게 해결이 되었습니까? 두려움 그 자체를 붙들고 내가 씨름하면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서서 그 하나님의 일하심 그리고 그 하나님의 구원을 볼 때 자연스럽게 두려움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저희는 가만히 서 있는 것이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사실 모든 사람은 끊임없이 무엇인가를 추구하고 무엇인가를, 무엇인가를 통해 인정받고 또 그것을 통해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내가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면 할수록, 그리고 내가 내 힘과 내가 가진 권력과 내가 가진 돈과 내가 가진 명예와 내가 가진 인맥으로 그 문제들을 풀어가려고 하면 할수록 문제는 더 어렵게 되고 나는 끊임없이 나 자신에게 집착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어떻게 됐지? 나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나는 어떠한 사람인가? 그렇게 집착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에 대해서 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래서 성근아, 네가 조금 더 힘을 내야 되고, 그래서 네가 나를 좀 도와줘야 되고, 그래서 이제부터 네가 열심히 살아가야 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딱 한마디를 하시는 겁니다. 성근아, 내가 너에게 베푸는 구원을 보라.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완전한 항복을 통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자기 부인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의 제자도를 따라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뭔가 그 자기 부인을 다른 종교에서 이야기하는 극기복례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뭔가 내가 예수님을 위해 나를 부인해야 되고, 나를 쳐 복종시켜야 되고, 내가 무엇인가를 더 열심히 드려야 되고, 내가 또 하나님 위해서 얼마나 나를 더 이렇게 쳐서 순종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순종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자기 부인을 한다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뭔가 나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깨닫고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떠한 자리에 있어야 되는가를 확인하고, 내가 끊임없이 하나님의 자리가 아니라 내가 나의 자리에서 제대로 자리매김하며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하는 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자기 부인인 것입니다. 나는 정말 위기와 어려움이 올 때마다 나의 자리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내가 무엇인가를 쌓아가며 자기 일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만이 나를 위기에서 건져내실 수 있으시며 하나님만이 나의 두려움을 제하여 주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 위기 상황 가운데 다른 어떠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의 자리매김을 잘하여 모세의 고백처럼 정말 그 구원을 보라는 고백 가운데 하나님께 붙들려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그러한 잠실새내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